예. 통가죽공예 염색을 배워보실 텐데요. 자, 재료 설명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뭐 보시는 대로 아까 무늬를 새기셨던 무늬를 새겨 놓으시거나 아니면 무늬를 새기지 않고 그냥, 어, 원색 원톤으로 하실 거면 무늬를 새기지 않은 통가죽을 준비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물 준비되어 있고요. 붓 준비되어 있고요. 붓은 뭐 집에 있는 아무 붓이나 중간 크기 붓이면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으세요. 이것 때문에 따로 구입하시진 않으셔도 되고요. 자, 이건 염료 그릇이에요. 접시나 뭐 이런 거 그냥 하얀색 그릇이면 어떤 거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자, 헝겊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헝겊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헝겊은 그냥 일반적으로 어, 음, 사십 수 정도 되는 거즈천 준비를 하시면 돼요. 어떤 것이든 별로 상관이 없고요. 반드시 흰색이어야 하고요. 풀이 먹여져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염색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근데 뭐 따로 염색용으로 딱 나와 있는 건 없으니까 비슷한 걸 구입해 사용을 하셔도 돼요. 영 없으시면은, 어, 의류용 거즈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는 지금 가-, 음, 통가죽용 전용 염료거든요. 이 물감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통가죽의 염료가 될 수 있도록 그 처리가 되어 있는 물감이기 때문에 이건 다른 걸 대체해서 사용하실 수가 없으세요. 반드시 가수, 가죽용 염료를 구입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뭐 다른 뭐 물감이라든지 유화물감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고요. 가죽을 버리시게 되니까 반드시 통가죽 물감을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제 염색을 시작해 보실 텐데요. 자, 먼저 저는 파란색으로 염색을 해보려고 파란색 염료를 제 준비를 했거든요. 자, 보시면, 어, 아까 그, 어, 모델러로, 모델러 가지, 모델러로 무늬를 새겨 넣은 무늬 안쪽에 들어갈 색깔을 먼저 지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게 수-, 염료 자체가 수성 염료이기 때문에, 어, 계속 이렇게 염색을 하시면 이렇게 색깔이 중첩이 돼서 점점 더 짙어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수채화 쓰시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거든요. 그걸 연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어, 위쪽에 들어갈 색깔이 조금 밝은 색깔을 선 안쪽에 넣어주시면 돼요. 밝은 색깔 만드시는 거는 수채화하고 똑같이 염료와 물을 섞으시면 돼요. 자, 염료 그릇에 물을 좀 따르시고요. 염료를 조금만 섞으셔서, 자, 이렇게 해보시면은, 그래서 살짝 그려보시면 이렇게 하늘색 보이시, 보이시죠? 자, 이걸 가지고 염색을 해보실 텐데요. 자, 먼저 푹 묻히셔서 빗색 같은 경우는 가죽 위에 붓을 둥글리듯, 둥글리듯 칠을 해주세요. 이걸 이렇게 붓자국을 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렇게 일, 그, 이렇게 붓자국을 내시게 되면은, 어, 선 안쪽으로도 잘 들어가지 않을 수 있고 붓자국이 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둥글리듯 넣어주세요. 거품 생기거나 이런 거는 별로 상관이 없으니까 가죽에 수분을 준다고 생각하시고 충분한 양을 칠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어, 가죽의 특성을 설명을 드리면서 통가죽 같은 경우는 수분에 의해서 변형이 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염색도 마찬가지거든요. 수분이 없으면 염색이 이루어지질 않아요. 반드시 충분히 적셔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윗색으로 이제 파란 색깔을 넣으시게 될 텐데요. 자, 파란 원색을 조금 따라 넣을게요. 자, 넣으시고, 자, 얘는 붓으로 넣게 되면은 선 안쪽에 색깔이 다 들어가겠죠. 그래서 선 안쪽에 넣, 넣지 않기 위해서 헝겊을 사용을 하실 거예요. 자, 헝겊 접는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별로 어렵지 않아요. 좀 복잡, 그 처음에 복잡하게 여기실 수 있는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자, 순서대로 따라해 보세요. 종이접기하고 비슷해요. 자, 반 접으시고요. 다시 반 접으시고요. 자, 조그만 사각형 됐죠? 조그만 사각형이 접혀있는 부분 있죠? 접혀있는 부분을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뭐 너무 작거나 크게 접을 필요 없이 적당한 선에서 삼각형을 접으시면 되고요. 자, 이 삼각형을 종이 비행기 접는 거랑 비슷해요. 자, 세 개의 모서리 각을 한데 몰 거예요. 자, 이쪽 먼저요. 자, 모서리 부분에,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딱 마주치면 돼요. 이렇게 딱 만나게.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 상황에서 그대로 반으로 꼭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접으시면은 앞쪽이 약간 딱딱한 거 느껴지실 거예요. 다른 것 때문에 이걸 접으신 게 아니라 앞쪽을 약간 땅땅하게 해서, 어, 선 안쪽으로 무늬를 넣지 않, 그 염료를 넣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앞쪽이 약간 땅땅하면 큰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 좀 바트게 잡으시고요. 이거를 그 염료를 묻히지 않으시려고 이렇게 멀찌감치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러면 손은 깨끗할지 모르지만 만드시는 물건이 예쁘게 나오질 않아요. 반드시 바트게 잡아주세요. 자, 손에 좀 묻을 수 있습니다. 자, 파란 색깔을 살짝 찍어서, 자, 옆에 종이에 이렇게 조금 눌러서 헝겊의 양을 좀 조절을 해주세요. 자, 보시면 살살살살 위쪽을 문질러 보시면요. 자, 어때요? 무늬 안쪽에 색깔이 하나도 안 들어갔죠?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헝겊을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자, 통통통. 자, 이걸 하실 때 주의사항이 너무 얘를 한 군데를 계속 문지르시게 되면은, 어, 음, 헝겊에 수분이 없어지면서 가죽을 말리게 돼요. 그럼 조금 있다가 저희가 광처리라고 해서 이제 반짝반짝하게 마감 처리해줄 때 그 상황이 벌어져서 염색이 더 이상 들어가지 않을 수 있어요. 자주 왔다 갔다 해주세요. 헝겊에 염료가 떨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전체적으로 균일한 색깔을 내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색깔은요.
자, 첫 번째 색깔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칠하셨으면요. 그러고 나서 약간 효과를 내기 위해서 그라데이션 컬러를 만들어 보실 거예요. 그라데이션 컬러는 원색에 검정색을 좀 섞으시면 돼요. 그럼 군청색이 되겠죠. 이렇게 색깔 확인하시는 거 마찬가지로 붓으로 삐삐 저어서 종이에 살짝 그려보시면 돼요. 그럼 색깔이 약간 군청색으로 난 거 확인되시나요? 자, 이 상황에서 반드시 색깔이 바뀔 때마다 헝겊은 갈아주세요. 왜냐하면은 헝겊 안에서도 색깔이 섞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색깔을 내시기 위해서는 헝겊을 반드시 새 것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짙은 색깔을 살짝 묻혀서요. 통통통 여러 번 하시는 거는 똑같이 해주시고요. 자, 끝에서부터요. 자, 그라데이션 효과 내는 거 들어갑니다. 끝에서부터 좀 힘을 빡빡빡빡 압력을 주시면 어때요? 정말 짙은 색깔이 나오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안으로 들이쉬면서 손의 힘을 살짝 풀어주세요. 색깔은 압력에 의해서도 들어가기 때문에 손의 압력을 푸시면 색깔이 그만큼 안 들어가게 돼 있어요. 어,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걸 힘을 잘못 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지금 보이세요? 이 선 생긴 거? 자, 일부러, 일부러 선을 이렇게 만들려고 애를 쓰셔서 넣으시는 거면 상관이 없겠습니다만 그라데이션을 넣으려고 했는데 선이 생기는 거는 그라데이션이 더 이상 아니겠죠? 그래서 힘을 천천히 빼셔야 돼요. 안으로 들이면서. 천천히 천천히 이 힘을 뺀다는 것 자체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이렇게 힘줄을 보여드릴 수도 없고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어떻게 표현이 안 되는데, 자, 힘을 천천히 빼시면 그만큼 색깔도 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자, 제가 사방 다 넣어볼게요. 자, 그라데이션 컬러 같은 경우는 기계로 염색이 안 되는 염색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공예의 맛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염색법이에요. 가죽공예 염색법의 아주 가장 기초가 되는 염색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라데이션 염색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제가 해놓은 거 보시면 자, 중간은 좀 밝고 주변은 좀 어둡죠. 자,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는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이 한 면에 공존을 해야 예쁘게 보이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라데이션을 하실 때 그러니까 맨 마지막 색깔은 중간까지 완전히 들어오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중간에 절반 정도만 들어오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어, 충분히 밝은 영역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어두운 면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야 전체적으로 명암 효과에 의해서 훨씬 더 예쁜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자, 좀 바닥이 좀 지저분해졌습니다만 염색 작업이 끝났습니다.